안녕하십니까. 송상오하십니 선생, 오안녕하십니 드디어 20강 1권의 마지막입니다. 네. 그래서 아침 인사로 깔끔하게 뭔가 상쾌한 느낌 아침 인사로 시작을 해봤고요. 송욱상, 어때요? 드디어 이제 1권이 끝나요. 네. 2권이 시작돼요. <laughs> 공부할 생각이 너무 즐겁죠. 아, 너무 즐겁네요. 2권에 대한 예고는 뭐 끝날 때 드리도록 하고요. 네. 어, 질문 하나 할 거예요. 음, いや, 아, 했는데 <laughs> 네. 송쌈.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이에, 타행 자, 갓다, です. 아,そう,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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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범위를 나타내는 표현만 딱 추가를 해서 깔끔하게 마지막을 장식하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어휘의 포인트들만 네. 짚어보도록 할게요. 네. 음, 어렵지 않아요? 같이 가 봅시다. 그럼 일단 교재부터 볼까요? 네. 음, 교재 242페이지 20강, 드디어 20강입니다. 일단 부터라는 표현을 외워야겠죠. 갈게요. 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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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마대. 마대, 음, 영어로 생각하시면 그냥 from 하고 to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from은 뭐죠? 까라. 그렇죠. to? 마대. 그렇죠. 그럼 지난 시간에 우리 날짜하고 시간 연달아 했었으니까요. 한번 네. 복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1 시부터 3 시까지입니다. 따라해주세요. 1시지 까라 마대 그렇죠. 일 일부터 십 일까지입니다. 1일부터 10일까지입니다. 그렇죠. 따라해주세요. 1일부터 10일까지입니다. 1일부터 10일까지입니다. 그럼 오늘 단어 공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추가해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20강은 신속하게 빠르게 재미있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242페이지 단어 공부. 야구 예전에 했었죠? 네. 가봅시다. 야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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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가겠습니다. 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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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얘도 아주 초반에 했었어요. 저 혼자 성욱상 없이 외롭게 진행하던 시절에 작가라는 거할 때. 성욱상, 제 강의 들으셨나요? 하이. 하이. 그럼 작가 발음 가주세요. 사카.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게축구예요 <laughs> 네. 사카. 사카. 장음이 없죠? 사카. 네. 사카. 그 다음에 축구, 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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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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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제, 마り리 연휴, 연큐 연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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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방학, 여름이, 낮구요, 야스미는 름이는날휴일한이도 있지만, 름 야스미 하게 되면 여름방여이 여름이, 그리이이낮름이 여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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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휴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즉 나츠야스미 하나 외우신 다음에 내가 학생이면 여름 방학. 내가 직장인 카이샤잉이면 여름 휴가 가 네. 되는 거죠. 그냥 통칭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이. 자, 여름 방학, 여름 휴가 가겠습니다. 나츠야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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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츠 나츠 그럼 계절 우리 했었잖아요. 네. 그쵸 사실 예습을 미리 해 버린 거예요. 이렇게 미리 해 하는 거 얼마나 좋아요? 외울 게 줄어들죠. 네. 그럼 겨울 휴가, 겨울 방학도 바로 만들 수 있죠. 네. 갈까요? 후유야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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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유야 그렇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은요. 기억을 되살리면서 한 번씩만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하루, 낮, 낮, 아키, 아키, 후유, 후유가 되겠습니다. 그럼 예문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다시 한번 점검합니다. 성상부터 가라까지 마대. 그렇습니다. 자 야구 배웠네요. 자 야구는 야구와 오후 고고 2시부터 시까라 5시까지입니다. 고 따라해 주세요. 야구는 오후 2시부터 5시까지입니다. 야큐와 고고 2시라 5시 마데 오후 2시까지입니다 잘했어요. 자, 두 번째. 회사는 카사와 오전 9시부터 9시까라 오후 고 6時までです。会社は午前9時から午後6時までです。会社は午前9時から午後5時までです 1> 1 1>。<6 S> 1時間、なぜ一緒に帰ろうはい。はい。午後6時までです。会社は午前9時から午後6時までです。会社は午前 9시 から午後 6時 までです。じゃあ、わか 병원 가겠습니다. 성상. 병원은 잉와 오전. 9시 반부터 9시 한까라 오후. 7시까지입니다. 시지됐 발음 너무 귀여운 7시. 7시. 7시까지 됐다 그렇죠. 병원은 오전, 오전 9시 9時 반부터 오후 7시까지입니다. <laughs> 7時? 7時. 그렇죠. 병잉와 오전. 9時半から午後7時までです。病院は午前9時から9時半時半から午後7時までです。9時半半半九時半、9時半。九時半。時半病院は午前9時半から午後7時までです。カフェカフェ。 카페. 카페. 카페는 카페와 오전 오전 10시부터 1시까지 오후 오후 11시 반까지입니다. 어. 11월 1일 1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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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까지입니다. 그렇죠? 카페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11시 반까지입니다. 카페와 오전 1 0시까지 오후 11시 반までです. 카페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11시 반까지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오후 11시 반까지입니다. 오후 11시 반까지입니다. 잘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제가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은행이 일본어로 뭐였죠? 긴고. 긴코. 아, 킹은 금이잖아. 은, 긴, 긴. 응. 금 메달, 금 메달, 금 메달이요? 킹 메달, 은 메달이요? 자, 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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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코. 질문 만들어 볼게요. 성욱상이 질문 만들면 제가 그 질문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은행은? 긴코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가요? 긴코와 ですから 낭지までですか? 긴코와 낭지から 낭지までですか? 제가 질문을 하면, 실제로 은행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지 아세요? 네. 응 음, 그럼 대답해 주세요. はい.상 은행은 시부터 시까지ですか? 銀行は午前9時から午後時までです 은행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銀行は午前9時から午後4時までです, 銀行は午前9時から午後4時までです. 銀行は午前9時から午後4時までです. 잘했어요. 이번엔 백화점 갑니다. 백화점 발음은 데파토. 데파토. 어 데파토 데파토 백화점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가요? 데파토와 몇 시부터 몇시까지 데파토와 몇 시부터 몇지 제가 묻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아, 잘 모르네요. 깎か리ません? <laughs> <laughs> 백화점은요. 오전 10시부터 기본적으로 성수기는 오후 8시 네. 9시까지 하니까 8, 8시로 가죠 네. 음. 자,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주시면 돼요. 자, 데파토와 난지깔라난지마데데스까 데파토와 고젠 1지시카라 고고 8시마데데스. 잘했어요. 그럼 이번엔 질문은 그대로 가고. 네. 음. 날짜로 한번 해 봅시다. <놀란람> 네. 떨고 있습니까? 아니요. 다이행데스까 이에 다행자 나이데스. 아, そうですか?이きますね 자, 오늘 축제 배웠으니까 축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축제, 마쯔리. 그리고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언제, 이츠 가겠습니다. 마쯔리와 이츠가라 이츠마데 데스까? 마쯔리와 이츠가라 이츠마데 데스까? 이번엔 거꾸로 한번 해석을해봅시다 마쯔리와 축제는 이츠가라 언제부터 이츠마데 언제까지 데스까? 입니까? 자 날짜 드리겠습니다. 축제는 5월1 0일부터 5월 17일까지입니다. 하이로 대답을 해주세요. 자 질문 갑니다. 마쯔리はいつからいつまでですか? 마쯔리は5月1 마츠리와 0日から5月1 10... 7 7日までです쇼 근데 코가 아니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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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그이니까 눌러서 고. 고. 자 가겠습니다.

축제는 5월 10일부터 5월 17일까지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다음에 백화점 했으니까 백화점 세일도 나한테 중요 하 저한테 중요하거든요. はい. 자, 백화점 세일. 세일 발음이 세르. 세르가 됩니다. 자, 세르. 세르. 히라가나 표기할까요? 가타카나 표기할까요? 가타카나요 그렇죠. 외래어니까 가타카나 표기해 주시고요. 세 짝대기 장음 처리하시고 르입니다. 세르. 세르. 백화점 세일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입니까? 같이 만들어 볼게요. 데파토노 세일은? 데파토노 세일은? 이츠가라 이츠までですか? 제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욱상은? 백화점 세일은 7월 ]はい. 1일부터 7월 31일까지입니다. 로 대답을 해 주십시오. 질문 갑니다. デパートのセールはいつからいつまでですかデパートのセールは7月1日から7月30日までです。31日。31日までです。じゃあ、다시한번가겠습니다。デパートのセールはいつからいつまでですかデパートのセールは7月1日から7月31日です。 아, 3 1일치 이치 대됐니다 잘했어요. 침착하게 잘 해주면 돼요. 그럼 정리 가죠. 저 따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데파토노 세일은 떼파토노 세일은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입니다. 7월 31일까지입니다. 잘했어요. 자세 번째 여름 방학 가보겠습니다. 여름 방학 뭐였죠? 夏休み. 그렇죠. 이번에 성우쌍이 질문 한번 만들어 주세요. 여름 방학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요? <놀람> 따라해 주세요. 언제까지인가요? <놀람> 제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성훈상은 여름 방학은 6월 15일부터 8월 29일까지입니다. 로 대답을 해 주십시오. 夏休みは、いつから、いつまでですか夏休みは、6月15日から、8月29日までです。パーフェクトでした。完璧했어요。ヒンパクチュが一応はい。じゃあ、그럼、半分만정리하면되겠네요。じゃあ、따라해주세요。夏休みは、6月15日から、8月29日までです。 8월 29일까지 です니다 보자봅니다. 여름 방학 6월 15일부터 8월 29일까지입니다. 여름 방 6월 15일부터 8월 29일까지입니다. 잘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일본어 능력 시험 뭐였죠? JLPT 시험. 그렇죠. 일단 JLPT죠, 표기가. 그리고 아유. 이 L을 L L라고 발음해요. 오케이 JLPT JLPT 자, JLPT JLPT 자 JLPT 시험 신청 한번 해 봅시다. 신청 고급단 하나 넣어 봅시다. 넣어 볼게요. 신청은 모우시코미 모우시코미 자모 자음 소리 되겠죠? 자 갑니다. 모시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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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JLPT 시험을 빼게요. JLPT 신청은 만합시다. 자 그러면 JLPT 신청, JLPT 명사 신청 명사 사이에 뭐? No 갑니다. JLPT No 모시고미. JLPT No 모시고미. 한번더 JLPT No 모시고미. JLPT 모 모시고미. JLPT 괜찮아요. 이처부です JLPT No 모시고미. JLPT No 모시고미. 질문 만듭니다. JLPT 신청은 JLPT No 모시코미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요? 이즈까라 이즈마데 됐을까? 이거는 이제 올해 2018년도 기준이 되는 거고요. 올해는 4월 1일부터 4월 24일까지입니다. 가겠습니다. 질문드리면 대답해주세요. 제르피티노 모시코미와 이즈까라 이즈마데 됐을까? 제르피티노 모시코미와 4월 1일부터 4월 24日までです。じゃあ、嫌いなんだけどよかげ、ね、<laughs> すみだ。JLPT の申し込みは4月1日から4月24日までです。4月24日までです。じゃあ、붙여봅니다。JLPT の申し込みは4月1日から4月24日までです。の 모시코미와 4월 1일이타 4월 2시가니4카마일까지 잘했어요. 마지막 이번에 요일 한번 넣어볼게요. 자요일 조금 공반 1일까지 죠월1쭉까지 4월 1일월요일부터가월습일다지 4월 1일까지 4월 1일까지 요월 1일까지 비월요일까지요월1일지 4월 1일까지 4월 1일까지 비일일일 무슨 요일부터 무슨 요일까지인가요? 할 거예요. 하이. 무슨 요일이 또 필요하네요? 하이. 쉽죠? 네. 뭐죠? 난요비. 그렇죠. 그럼 질문 만들게요. 하이. 여행은? 료코와. 료짧아요. 료코와. 료코와. 다시 한번 여행은? 료코와. 무슨 요일부터 무슨 요일까지인가요? 난요비까라 난요비 마디 데스카 요가 발음이 짧아요. 요비. 요비. 히라가나 요우비니까요. 하이. 자 다시 한번 난요비까라. 난요일 위기라 난요일 비까지 ですか 난요일 비까지 ですか 갑니다. 여행은 난요일 비라 난요일 비까지 です까 여행은 난요일 비라 난요일 비까지 です까 그렇죠. 자, 요일 반복했으니까 난이도 높입니다. 이번 주. 금주. 금주가 합니다. 제가 질문을 하면 여행은 이번 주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입니다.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질문 가겠습니다. 여행은 난요일부터 난요일까지ですか? 여행은 금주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です. 요것도 짧아져요. 아, 수요일부터 아니야, 수요일 괜찮았어요. 근데 니지요비가 짧았죠? 아, 음. 네. 자, 그리고 콘슈 괜찮아요. 네. 사실 회화에서는 콘슈와 쓰이요비 사이에 노가 없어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문법적으로 있어야겠죠. 명사, 와 명사 사이니까 네. 자 가겠습니다. 그니까 회화적 허용인 거고요. 원래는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편하죠. 네. 자, 처음이니까 공부는 정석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행은 이번 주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입니다. 수요요자 따라해 주세요. 여행은 이번 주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입니다. 여행은今週の水曜日から日曜日までです. 잘했어요. 다음 가겠습니다. 연휴 배웠으니까 가보죠. 렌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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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성상 만들어 주세요. 연휴는 렌큐는 날요비까지 날요까지 날요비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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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요비요비까지 날요비까지 까지 난 요우비까라 난 요우비 마데데스까? 아까 이번 주했네 이번 주 뭐였죠? 슈 다음 주 알아야겠죠? 라이 그렇죠. 자, 연휴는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입니다. 렌큐와 라이슈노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입니 그렇죠. 연휴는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입니다. 렌큐와 라이슈노 목요요 다음 주 목요일에서 일요일까지입니다. 자, 이번엔 이벤트라는 거 한번 해봅시다. 학교 이벤트. 이벤트, 일본엔 의 발음표기가 없죠? 네. 그래서 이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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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만들어주세요. 학교 이벤트는? 학교 이벤트와 무슨 요일부터? 몇 요일까지? 무슨 요일까지인가요? 몇요일까지입을까 学校のイベントは何曜日から何曜日までですか<学>따라해주세요、ほん学校のイベントは何曜日から何曜日までですかじゃあ、じゃあ、じゃあ、じゃあ、じゃじゃあ、じゃあ、じゃあ、じゃあ、じゃあ、じゃあ、じサライゃあ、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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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じゃあ、じゃあ、じゃ 학교의 이벤트 사라이 주의 월요일요일까지입니어조잘네요 진작 이렇게 미안해요. <웃음> <웃음> 너무 과소평가했네요. 자 마지막 정리할게요. 학교 이벤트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입니다. 학교이벤트는다학주월요일부터토요일까지입니다 너무 잘했어요. 퍼펙트 됐시다. 그럼 마지막 정리하죠. 오늘은 뭐 깔끔하게. 음, 제가 진짜 질문을 드릴게요. はい. 그러면 성욱상이 그에 대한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음, 예전했던 것부터 질문 이 나올 수도 있어요. 총 정리 시간이니까요. 하 가겠습니다. 성욱상은 지금 학생ですか? 하이 학생です.そうですね. 성욱상은 지금 고학생ですか?いいえ, 高校生じゃないです.大学生です. うんそうですね。孫子さんの学校はどこですか私の学校はソウルです。あそうですね。学校の授業は何曜日から何曜日までですか私の学校の授業は、授業は、授業は、月曜日からあ金曜日までです。あそうですか。はい、うん。学校の授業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学校の授業は午前1時から午後三時半までです。ああ、そうですか。はい。じゃあ、孫悟さんの学校の冬休みはいつからいつまでですか私の冬休みは十二月20日から二月二十八日までです。ああ、そうですか。はい。はい <laughs>、잘했어요。 여러분이 이거 같이 해 주셨을 생각을 하면 정말 감동의 눈물이 아플 거 아닙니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어, 20강 1권 끝난 기념으로 책거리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스터디 모임이 있다고 들었던 거 같아요. 뭐 단톡방도 있다고 들었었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어, SNS 잘 찾아보시면 제 SNS가 있습니다. 인별해 보시면 잘 있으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질문해주셔도 좋고요. 이권부터는요. 아까 즐겁다라는 표현하고 도 싶었고 재밌다라는 표현하고 도 싶었고 어렵다라는 것도 하고 싶었어요. 네. 이다 형용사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나형용사라고 종류를 나눠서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권부터는 이형용사라는 게 나와요. 한국은 형용사를 구분하지 않죠. 네. 하지만 일본은 나형용사와 이형용사 이두 가지가 있고요. 나형용사에 비해서 이형용사의 뜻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훨씬 더 만들 수 있는 표현이 많아져요. 그럼 어떡해요? 열심히 공부해야죠. 그렇죠? 1강 열심히 복습해 주시고 그리고 2강에서 더 즐겁게 공부해 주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건강관리 그래 잘하셔야 돼요. 공부는 체력과 정신력입니다. 음, 그럼 저랑 성욱상은 이권에서도 저랑 같이 하실 건가요? 하이. 그렇죠. 도망가지 않으실 거죠? <laughs> 네. 그렇죠? 다행되시다가 い,いえ、大変じゃなかったですあ、そうですか。はい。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よろしいろいろておうきあんもでか。じゃが、アップロード잘부탁드려했거든요。回帰はまじまかじ公務じ。じこれからも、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여러시크 오네가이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성옥사한테 드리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여러분한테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예요. 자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렇죠. 하지만 우리 일방방은 이제 회화 위주로 하고 있으니 리액션까지 공부해 주셔야겠죠? 아우제가더잘 부탁드리죠. 이쪽이야 말로 잘 부탁드려요. 이쪽이야 이쪽 말로 가겠습니다. 고치라 코소. 코 이쪽 고치라. 그리고 코소 말로. じゃあ、いちょうやまろ、こちらこそ。こちらこそ。<noise> あお、ちょやまろ、잘부탁드려요。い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孫悟空さん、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まじまさないかよ。お疲れ様でした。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